공공칠의 상징과도 같은 건 배럴씬, 그리고 슈트 차림의 비밀 첩보작전. 이 슈트를 통해 숀 코네리는 남성들에게 스타일을 전파했다. 직접 말하진 않지만 요란하지 않으면서도 얼마든지 멋있을 수 있다는 것을 몸소 보여줬다. 쉬어가는 휴양지에서도 최첨단의 리조트룩을 끊임없이 선보인 숀 코네리. 한 시대의 아이콘으로 기억될 그의 패션. 스물네 번의 본드 등장이 있었지만 숀 코네리의 턱시도와 보타이 차림이 최고의 등장씬으로 꼽힌다. 공공칠 일 편이자 역사의 시작을 알리는 이 장면.
Bond. James Bond.
당시 숀 코네리 나이 서른두 세. 공공칠 제임스 본드의 의상은 육십 년 가까이 흐른 지금도 우아한 정장 차림의 교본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이런 본드 스타일 탄생의 배경엔 멋쟁이 감독인 테렌스 영의 센스가 절대적이었는데, 테렌스 영은 런던에서 평소 그가 애용하던 앤서니 싱클레어 양복점으로 숀 코네리를 데려갔다. 이곳에서 숀 코네리는 백구십 센티미터에 달하는 신체적 특성을 살리면서 똑 떨어지는 맞춤 수트를 주문하게 된다. 앤서니 싱클레어는 자신만의 패턴인 conduit cut을 적용해 당시의 세빌로 스타일에 비해 자연스러운 어깨선과 실루엣을 살리되 보디빌더 출신답게 넓은 어깨에 상반되는 잘록한 허리를 최대한 살려 마치 절구통과 같은 윤곽이 나오게 했다. 그리고 이 점 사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턴불 앤 아서로 가서 하늘색 셔츠를 맞춘다. 소설 속에서만 존재하던 공공칠 제임스 본드는 이렇게 숀 코네리를 통해 재현됐다. 절대 과하지도, 절대 실패하지도, 그러면서 질리지 않는 제임스 본드의 수트를 선보였다. 회색 슈트와 하늘색 셔츠, 그리고 남색 타이, 네이비 재킷과 차콜색 바지, 그리고 남색 타이, 그리고 깔끔한 일자 모양으로 접은 포켓 스퀘어. 재킷과 바지 색깔은 바뀌지만 하늘색 셔츠와 남색 타이 공식은 거의 바뀌지 않는다. 여기서 숀 코네리만의 특징을 찾는 재미도 쏠쏠하다. 재킷의 라펠 폭은 팔 센티미터 정도로 요즘에 비하면 다소 좁은 편이고 체스트 포켓에 채 닿지 않는 수준. 덮개가 없어서 입술 주머니로도 불리는 jetted 포켓. 셔츠 소매는 끝을 한번 꺾은 칵테일 cuffs. 벨트가 없는 바지, 이른바 side adjust로 허리 양쪽의 고리를 이용해 허리 사이즈를 조절하는 디테일까지. 바지의 주름 방향은 요즘 바지들처럼 주머니 방향이 아닌 지퍼 방향인 패턴이다. 이 모든 디테일은 고급 맞춤 양복에서만 나올 수 있는 디테일들로 제임스 본드가 튀면 안 되는 첩보원 본연의 자세는 유지하되 최상류층을 상대하며 비밀 임무에 투입되는 특성을 동시에 부각시켰다. 삼 편 골드핑거에서는 약간의 변화를 줬다. 양복 상의에 덮개가 생겼는데 급격하게 기울어진 앤서니 싱클레어만의 특성은 고수했다. 또 회색 쓰리피스 슈트를 처음으로 선보이기도 했다.
슈트뿐 아니라 리조트룩도 선보였던 숀 코네리.
But he will this time.
골드핑거에서 입고 나온 점프슈트는 고급 타월에 사용되는 테리코튼 소재로 만들어졌는데 무려 오십 년도 더 된 작년 올레바 브라운사가 재출시해 금매진 사례를 빚기도 했다. 핑크색의 원피스 셔츠. 일반 정장에 입는 셔츠는 투피스로 구성된 반면 이 셔츠는 한 조각으로 재단돼 가슴 부분이 자연스럽게 벌어지는데 일명 로로피아나 카라로도 불린다. 숀 코네리가 의외로 하지 않았던 스타일도 있는데 바로 턴업과 더블 슈트. 오십구 세에 피플지가 선정한 세계에서 가장 섹시한 남자에 뽑혔고 육십육 세에 영화 더 록에서 장년의 스타일이 뭔지를 보여준 숀 코네리. 구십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지만 지구상의 모든 남성들에게 슈트의 아이콘으로 영원히 기억될 배우.
P, perhaps? Definitely not. Quite right. One o'clock then.
그에게 이 말이 어울리지 않을까? 인생은 짧고 스타일은 영원하다.